아주 치가 떨리는 모습. 아오.
욕하더니 선물 앞에 눈이 멀어버린 모습.
Oh shit, 스코어의 즉.
기념품 못 참죠? 준 꼴론 거 알지?
누구야?
조영욱.
아, 조영욱 욕 신나게 할 때도 있었던 것 같은데.
아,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조영욱 선수를 응원했기 때문에.
아, 예쁜 게 많긴 하네.
안산차란?
아니, 근데 서울 좌표 찍어 놓는 거는 프라이드가 진짜 대단하다. 이게 진짜 pride of 서울이네. 서울 팬 입장에서 이거 안 자쳐? 이거? 경도 위도 써있는 건?
어, 너무 이쁜데?
이미 눈이 멀었네. <laughs> 아니, 아틀레티코 유니폼 위에 에프씨 서울로 덮어버리는.
메트로폴리타노죠. 서울 어, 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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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도
아, 덩치에 맞는 사이즈를 찾기 위해 애쓰는 모습.
야다 야다.
아, 그리즈만 유니폼 입고 바르샤 팝업에서 서울 바람막이를 찾는 이 <laughs> 그냥. 아, 짱구랑도 콜라보를 했네.
다 있어.
감다살이긴 하다, 서울.
이쁘다. 귀엽다. 어, 근데 서울이랑 맨유 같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다.
왜?
서울 맹구.
아, 근데 맹구는 비하발언 아니야?
아니 뭐 사줘?
왜?
묘하게 동질감이 드는데?
아,
이거 봐라.
와, 이거는 인천 유나이티드다.
볼로냐.
이건 진짜 바젤 따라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. 이쁘다고? 이게 왜 이쁜지 알아, 내 이기네? 바르샤 로고가 없잖아. 그래서 이쁜 거야. 바르샤 그냥 느낌만 내세. <clears throat>
들이
근데 진짜 솔직히 진짜 부럽긴 하다. 왜 내 안 안 오냐? 너네도 왔는데 작년에. 인종차별자 구단. 진짜 광기.
이게 이제 캄프누 잔디 팔던데?
아니 캄프누 의자를 오십오만 원에 판다? 이거 그냥 외, 외국 아재들 땀 잔뜩 난 엉덩이로 뭉개 쓰던 건데.
아, 이거 봐, 캄프누 잔디. 어, 어, 봐. 근데 또 이걸 사주는 사람들이 있다. 라기면.
심지어 이십오만 원임. 이거 내가 진짜 뻥 안 치고 나 오만 원 주면 이거 비슷하게 만들어 올 수 있어.
아유, 또 이게.
와, 야말.
진짜.
갑자기 입덧을 하는 모습.
그 바르셀로나 형님들 한국 왔다길래 친히 마중을 나왔습니다.
아니 근데 레알 유니폼 입은 거는 그럴 수 있다 치는데 그리즈만 유니폼은 개씨 박질이다. <laughs> 레알 살아있는 다크나이트.
아, 또 친정팀이다 보니까
친정팀 이지랄.
치킨팀 반갑습니다.
아,
치고
아 진짜 대단하다. 와, 이걸 사네. 이거 호구가 따로 없다. 뭐 낭만이죠. 에, 낭만입니다. 이렇게 두 명 나란히 붙여놓은 거는 어느 한쪽한테는 폭력이 아닐까요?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선물이야.
아이씨.
야, 형 주려고 천 원 더 주고 산 거야. 좋은 곳에 쓰도록 해.
이 오늘 우리 아파트 분리수거할 때 폐, 폐종이 담아서 내야겠다. <laughs> 좋은 곳이지 뭘. 리사이클링. 아우 씨. 사실상 바르셀로나 여행 온 셈이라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두 개 시나몬하고 뭐 있다 그랬죠? 플레인하고. 이게 바르셀로나거든. 응? 와, 아틀레티코 팝업도 하고 있네.